자, 중간토는 저곡토 5, 송이 3, 동생사 2, 거기다가 숯 소량, 그리고 7mm짜리를 썼고, 예전에는 막 5mm, 3mm짜리까지 써봤어. 가는 뿌리를 받아서 위에를 좀 더 파생시켜서 더 세밀하게 해보려고.
아, 가는, 예.
근데 물 조절이 안 돼. 내가 물 주면 상관이 없는데 위탁을 맡기거나 아니면 실내에서 키우거나 또는 다른 여건에 의해서 나는 용토를 이렇게 썼지만 물 주는 사람이 다르게 줘버리면은 내 용토가 다 파괴되거나 역작용으로 돌아온다는 거지.
음, 음,
내가 물 주는 패턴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음, 네.
이게 정답이 아니라 나의 방식에 맞는 하나의 조제법일 뿐인 거야. 그러니까 참고를 해도 좋은데 뭐 이렇게 굳이 따라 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어. 컨텐츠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똑바로 들자고. 하나, 둘, 셋. 손을 놔.
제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어요. 다시 빼야 될까봐.
아, 조금 낮아.
아니, 졸아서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예, 예.
조금만 먹어. 다 먹지 말고. 한 숟가락 먹어. 한 명 걸리면 역주적을 어디까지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놔줘.
훨씬 나무가 웅장해요. 올라오니까.
옆에서도 잘 봐주고 앞에서도 잘 봐주고.
네.
화장표는 늘 쓰던 대로 저곡토 7, 동생사 1, 송이 1. 그래서 5mm짜리로. 좀 보습력을 더 높이려고 3mm짜리 같은 경우 사용하게 되면은 <laughs> 그 오랜 시간이 지나면 3mm 깔아앉고 7mm짜리가 떠버리더라고.
그냥 떼어버리고.
그래서 층이 파괴가 되니까 가급적이면은 2, 3mm 단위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예.
그리고 이제 저곡토를 사용해야 되는 전제 조건이 있어. 자동 관수 시스템이라든가 물이 세게 오거나 장시간 맞으면 부서지니까 그런 시설을 할 거면 저곡토를 사용 안 하는 게 좋아.
음, 음, 네.
다른 용토로 대응할 수 있는 걸로 하면 좋고, 안 그러면 다 부서져.
음. 좀 강한 용토로.
부서지면은 겉에 이끼가 끼면서 배수 악화 현상이 일어나면서 보습력까지 강화가 돼요.
네, 네.
결국에는 뿌리가 이제 질식사하거나 과습에 시달릴 수도 있는 거지.
쩐다 그러네.
수태를 썰어서 여기다가 감싸서 마르지 않도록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좀 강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음, 네. 음,
따로 이끼를 붙이거나 그래버리면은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벌레 서식처 될 수도 있고.
음, 네. 음,
잘게 잘라서 조금만 불려놓게.
음.
자, 이렇게 수태로 원상태로 다시 복구했습니다. 물을 안 말리는 게 중요하고요. 물 관리만 잘하면은 뿌리 증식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한 1, 2년 후에는 더 메꿔지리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작업이 끝났는데
나이 든 소사는 너무 무거워요.
<laughs> 목질부가 단단해지기 때문에 좀 무게가 다른 나무에 비해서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